아, 넘어져, 안 넘어져? 어? 이씨, 누가 그랬어? 돼, 그러면 돼, 안 돼? 이 새끼가. 이거 밟고 있으면 어떡해? 넘어지잖아. 어? 뭐야? 그럴 거야? 맴매, 맴매 할 거야, 맴매, 맴매. 이렇게. 또 그러면 이렇게 맴매, 맴매, 맴매. 응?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잘했어. 응? 또 그럴 거야? 그럴 거야? 안 그럴 거지? 안 돼? 우는 거야? 우는 거냐고. 우는 거야? 우는 거냐고. 윤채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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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는 거야? 우는 거냐고. 우는 거야? 삐졌어?